지금 세상에서 평화, 인권을 주장하나 대순의 진리가 아니고서는 평화, 인권이란 있을 수가 없노라. 즉 모든 권리는 사람이 다 가지게 된다는 말이노라. 상제는 모든 인존 도수를 해원상생 도수로 봐놓았노라. 실이 오기 전에 허가 먼저 동하니라. 이를 난도 난법이라 하노라. 선천경 시대에는 모든 고난이 하늘에 있었으나 후천경 시대에는 땅에 있노라. 그리하여 모든 것은 땅에 맞추어서 행하는도다. 앞으로는 모든 고난이 사람에게서 오노라. 해원상생이란 서로 이해하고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으로부터 서로 화합하는 것을 말하노라. 그것을 모르면 오해가 풀리지 않아 해원이 되지 않노라. 해원상생은 서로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니라. 서로의 힘을 빌려 고맙다는 마음을 가지면 화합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척이 풀리고 해원이 되노라. 상제는 억조 창생의 영혼들의 아픔을 달래면서 인간계의 묵은 노난이 풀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노라. 인권, 인존이 우리의 진리가 아니면 안 되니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없어진 것이 많고 새로운 것이 많지 않은가. 즉 지금은 인존시대, 지존시대이노라. 지천태계이노라. 이 말은 앞으로의 운은 땅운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은 음의 기운이 돈다는 것이노라. 상제를 호칭해서 삿된 짓거리를 하는 자, 천자를 도모하는 자는 다 정이 될 것이니 만수도인은 허영심과 망심을 경계해야 하노라. 개벽이 언제 펼쳐질까는 아무도 모르고 신명도 모르니라. 오직 상제만 알고 있노라.
너희들이 상제가 펼치는 후천 성경시대가 얼마나 좋은 줄 알면 선 자리에서 그대로 사흘 밤낮을 껄껄껄 웃다 죽을 것이노라. 만수 도인들이 후천에 대해서 아무리 상상, 공상, 망상을 다하여도 이는 해운대 바닷가의 모래알 하나 같은 것이노라. 헌 집을 허물어야 새 집을 지을 수 있노라. 만수 도인들은 가정화합에 우선적으로 힘을 써야 하노라.